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은혜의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으로 은혜 받고 한날 힘 얻어서 살아가고 신앙 고백하는 대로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창조의 영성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고요. 저녁에 6시 반에는 수요 치유 집회로 모여서 내적 치유, 이너 힐링을 통하여서 내면의 치유도 받으면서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인생을 치유받고 육체를 치유받고 마음을 치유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튜브 전 세계 어디서나 냉천골의 아침 이 말씀 묵상하듯이 샘병원 원목실로 들어오면 실시간 방송돼요. 기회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봅시다. 창세기 2장 4절부터 8절 말씀. 창세기 2장 4절에서 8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핵심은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신앙 고백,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의 의미, 특히 우리 인간과 관련해서 그 의미와 축복을 새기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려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흙으로 빚으셨어요. 원재료는 흙이에요. 그리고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은 영혼이 있는 영적인 존재, 곧 다른 동물들과 비교되고 모든 피조물과 비교되며 하나님과 교통을 나눌 수 있고 하나님과 인격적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관계성을 가질 수 있는 놀라운 존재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창조의 원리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흙으로만 만들었다고 해서 사람이 될 수 없고요. 또 흙 없이 생기만 들어왔다고 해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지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자, 그런 존재가 있죠. 흙으로 만들지 않고 영적인 존재, 천사들이에요. 흙으로는 만들어졌는데 생기가 없는 그런 존재, 동물들이에요. 그죠? 그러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없고, 천사들은 물론 다른 거지만 그런 상태에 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게 만들어졌는지를 깨달아야 되는데요. 우리는 영혼과 육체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것이 창조의 본래의 모습이며 목적이었습니다. 우리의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양대로, 이것이 참 중요해요. 하나님의 모양대로. 여기에는 히브리어에는 두 단어가 사용되어지거든요. 하나는 데무트라는 단어가 있고요. 하나는 셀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떤 단어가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중요한데, 히브리어에서 먼저 데무트라는 단어는 뭔가 하면 그냥 겉모습이 닮았다는 거예요. 뭐 겉모습이 닮은 건 뭐가 있을까요? 겨울이 되고 추워지니까 요사이 이제 나올 수 있는 붕어빵. 붕어빵 속에 붕어가 있어요, 없어요? 붕어빵 속에 붕어가 없고요, 팥이 들었어요. 모양은 붕어라고 해요. 이게 데무트예요. 모양만 같은 것. 그런데 셀렘은 뭐예요? 셀렘은 겉모양보다도 본질적 속성이 닮았다는 거예요. 인격이 있고 성품이 있고 영적이고. 그래서 우리 사람 창조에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할 때는 데무트가 사용되었을까요? 셀렘이 사용되었을까요? 물으나 마나죠. 우리 냉천골의 말씀 묵상하는 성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셀렘이 사용됐어요. 겉모습만, 붕어빵 속에 붕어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진 겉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이 육체를 보고서 하나님이 이렇게 생겼다고 착각하지 말라고요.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는 몰라요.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에 가봐야 알아요. 그러나 속성, 존재적 속성이 닮았어요. 성품이 닮았어요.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어요. 사랑의 성품을 가질 수 있고, 용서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나눔을 가질 수 있고, 감사를 표현할 수 있고, 이런 것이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육체적으로도 사람과 개가 생긴 것이 다르고, 사람과 소가 생긴 것이 다르고, 사람과 사자, 호랑이, 코끼리가 생긴 것이 달라요. 그러나 우리의 이 육체의 이 모습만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만들면 안 된다고요. 그건 전부 잘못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의 속성 속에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셀렘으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인격적이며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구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존재를 공유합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고요. 그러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 소중한 거예요. 겉모습에 상관없이 소중한 거예요. 존재적 속성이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겉모습을 가지고서 결코 차별해서는 안 되는 거죠. 똑똑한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건강한 사람, 어딘가 불편한 사람, 남자나 여자, 태어난 생명이나 태어나지 못한 생명이나 다 생명은 존재적으로 소중한 거예요. 존엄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존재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종차별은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는 결코 있을 수가 없어요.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 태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은 인종차별할 수가 없어요. 낙태, 착취, 인권유린, 갑질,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안에서 볼 때 모두가 죄악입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은혜를 아는 시편 기자 다윗은 시편 8편에서 이런 고백을 하지요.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들이요, 하나님과 존재적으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소중함을 보고요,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인정하면서 차별 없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사람을 이런 존재로 만드셨을까요? 창조의 기본 원리의 배경에 그 하나님의 어떤 성품이 가장 크게 작동했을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막 창조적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 사이에도 사랑하면 뭐라도 해주고 싶고 막 만들어주고 싶고 어떻게든지 해주고 싶고, 자녀들이 자랄 때에 사랑하니까 공부하게 해주고 싶고 많은 것들을 해주고 싶은 것처럼 창조의 에너지가 우리들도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가 가장 잘 살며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은 창조하셨어요. 이것이 창조의 원리예요. 창조의 원리예요. 사랑의 성품. 창조의 원인도 사랑이고요. 창조의 목적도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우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가운데 복을 주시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시작에 관한 이야기죠.
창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작이 가장 중요해서 그래요. 시작이 중간을 결정하고 중간이 결론을 결정해요. 저도 와이셔츠를 입었지만 이 와이셔츠 단추 첫 구멍 잘못 깨면 중간도 틀리고 끝도 틀리게 돼 있는 거예요. 시작이 좋아야 되는데 시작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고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시작이라는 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창조에서 가장 소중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창세기 1장 28절이에요. 뭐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태초의 축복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창세기 3장에 가면 이 축복을 못 누리고 인류가 범죄해 버렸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파괴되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창세기는 보세요. 창조로 시작해서 그 창조가 예수 안에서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창세기 50장이 마무리되는데 그 고백을 누가 하는가 하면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우리가 아는 대로 꿈의 사람이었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용서의 사람이었어요. 사랑의 사람이었거든요. 그가 창세기 50장에 보면 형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라 그럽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 창세기는 시작에서 그 시작이 계속될 것이며, 그래서 시작이 잘 되었기 때문에 비록 인간들 때문에 중간이 좀 틀어져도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역사 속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하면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알고요, 하나님의 창조의 영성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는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요. 다른 존재를 소중히 여기게 될 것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승리하시고 완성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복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로 오늘도 충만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한 날을 시작하면서 이 수요일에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들은 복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창조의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사람을 만드신 것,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는 말씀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놀라운 영적 존재가 되었으니 이 축복을 누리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창조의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존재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존재적 하나님의 모양을 가진 모두가 평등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나의 소중함도 알고 차별 없는 인생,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많이 가졌던 못 가졌던, 높은 자리든 낮은 자리든, 건강하든 그렇지 못하든 어떤 사람이든 차별하지 아니하며 서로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생명을 경시 여기는 풍조를 새롭게 하여 생명을 존중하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병원교회를 복주시고 은혜 주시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예배로 모일 때에 오늘은 수요 치유 집회로 모일 것인데 치유가 있게 하시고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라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날마다 교회 모든 상황들을 축복하시고 이 한 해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풍성케 하시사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합창입니다. 감상하면서 또 동참합시다.